제가 고3짜리 딸이 하나 있어요. 고3짜리 딸이 있는데 며칠 전에 하루는 저한테 우리 고3 딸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아빠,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등급을 조금 올려가지고 좀 좋은 대학 가고 조금 떨어져서 안 좋은 대학 가고 지금 이것 때문에 막 지금 스트레스 받고 이것 때문에 정말 내 인생 모든 게 걸린 것 같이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가만히 인생을 생각해 보니까 죽으면 다 끝이잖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죽으면 다 끝이잖아. 무슨 의미가 있어? 이런 얘기를, 이 철학적인 질문을 저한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딸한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맞다, 맞다. 우리가 인생에서 성공을 하고 실패를 하고 그리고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 이것도 좀 중요한 것이겠지만 우리가 정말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거기에 아부둥바둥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아무 의미 없는 인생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잘 믿고 천국 소망을 가져야 된다. 그런 다음에 성공이 의미가 있고, 그런 다음에 돈을 벌어도 의미가 있고, 그런 다음에 내가 어떤 성취를 해도 의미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갖지 못하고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은 헛되고 헛된 것뿐이니까 예수 잘 믿어라 라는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예수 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잘 믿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 죽음의 문제 이것을 해결하지 않고 천국의 소망을 붙들지 아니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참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것이 더해질 때 우리 삶에 참된 축복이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국 교회가요, 세계 기독교 역사에 유례없는 엄청난 부흥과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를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여러분, 세계 어떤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요, 이 한국 교회처럼 단기간에 이런 엄청난 부흥을 이룬 사례가 없습니다. 사례가 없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이 한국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엄청난 부흥과 성장을 이루었는가? 제가 많은 세계 교회들을 이렇게 다니면서 느낀 게 있어요. 한국 교회는요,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한국 교회 성도들은 자신의 것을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음이 있어요. 교회를 위해 자기의 것들을 드리고 헌신하고 또 주변을 위해 자기 것을 드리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움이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 있어요. 그 헌신이 이 한국 교회를 이렇게 엄청난 부흥과 성장으로 저는 이끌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국 교회는요, 세계에서 선교사를 제일 파송 많이 한 나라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선교사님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잖아요. 근데 그것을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나눌 줄 알고 그것을 전할 줄 아는 그런 교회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를 엄청나게 축복해 주셨다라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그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나만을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주변을 돌아보고 우리 주변에게 우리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더하시는 거예요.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특별히 이렇게 드림 콘서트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요, 제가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를 1회 시작하면서 정말 조그만 공간에서, 정말 협소한 공간에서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를 했거든요. 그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기억하실 거예요. 1회 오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를 하면서 지금은 이렇게 협소하고 작은 곳에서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를 하지만 우리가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정말 용인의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볼 수 있는 그곳에서 정말 공연장다운 공연장에서 아마 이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를 하게 될 것이다. 제가 선포했어요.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왜 이루어졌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만을 위해 그 행사를 한 것이 아니라 그 아프리카 아이들의 아픔과 어려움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나눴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부어주신 거예요. 저는 우리의 인생이 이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만을 바라보고 나만을 위해 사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주변을 되돌아보고 나보다 어렵고 힘든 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그 의를 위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축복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증거가 바로 이 글로리 센터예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자주 하는 얘기지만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저 마평동에 있을 때 화장실 변기가 3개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열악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를 짓는데 먼저 애를 쓰지 아니하고 아프리카 땅에 학교를 짓는데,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짓는데 애를 쓰고 거기에 우리 에너지를 쏟았어요. 우리가 거기에 학교를 짓고 아름다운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보다 더 좋은 몇십 배 몇백 배의 축복을 우리 용인제일교회 가운데 부어주셔서 이 글로리 센터를 세워주신 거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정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그 아프리카 아이들을 돌보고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헌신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도 그 모든 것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 여러분 모든 일이든지 여러분 꾸준히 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리고 잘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 아프리카 콘서트는 이 37회까지 오기까지 꾸준히 진행되었고, 그리고 해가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너무너무 좋고 잘 콘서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가 100회, 200회, 300회, 1000회까지 지나갈 때까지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가 잘 모아져서 아프리카 가운데 전달되어지면 그 아이들이 꿈과 소망을 얻고 그 아이들이 아름답게 자라나 그 아프리카 땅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물들게 만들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이제 코로나가 지나면 우리 아프리카 아이들이 이곳을 방문하게 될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그 아이들 격려해 주시고 또 은혜 가운데 함께 박수치며 아프리카 드림 콘서트를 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